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좀 기도를 좀 대담하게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반복해서 똑같은 것을 계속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다가는 기도의 영역이 넓어지질 않고 자기 기도에 자기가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 기도가 나쁜 기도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렇게 기도했는데 라는 것에 스스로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기도가 나를 삼켜버려야 돼요. 기도가 나를 바꾸어 버려야 돼요. 어? 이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되어질 수도 있지 라고 기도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내가 기도를 컨트롤하는 방식으로 되어지면 신앙의 사실은 무서운 자기 신앙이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기도가 좀 대담하고도 무쌍하고도 어떻게 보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것까지 나아가는 자리에 기도가 이르도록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움 때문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아, 나는 이 기도를 계속 드려야지, 중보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런 자리들에서 우리의 기도가 나를 완전히 삼켜서 나는 그럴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기도가 나를 바꾸어 버리고 기도가 내 심령과 모습을 바꾸어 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 위에 머물지어다. 아니, 세상에 누가 태양을 보고 기도하며 달을 보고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외침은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는 기도입니다. 지금 성경이 기록하는 이 기도는 얼마나 놀랍냐면 천체를 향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천체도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움직여지는구나. 아니요. 지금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영역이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 가운데 이루시는 분이신데 우리의 기도가 정말 달라져야 돼요. 기도가 나를 삼켜서 그냥 내가 날마다 그냥 이 기도, 날마다 이 기도, 이 기도, 이 기도 하는 것이 아니라 상상하지 못했던 기도의 영역들이 기도 가운데 일어나야 돼요. 이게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야살의 책에 기록된 성경의 또 한 부분이 어디냐면 다윗의 노래, 이거 활의 노래란, 다윗의 이렇게 상에 보면 가끔 활을 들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어디에서 나오냐면 사무엘서에 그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을 때에 그들을 향하여서 애가, 조가라고 하죠. 슬픔의 비통한 마음을 고백한 것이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두 가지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두 가지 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예요. 그럼 어떤 기도냐? 사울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래요. 자기에게 창을 던지고 죽이려고 쫓아온 사람인데 사울이 어떤 사람이냐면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기도입니다. 이게 기도예요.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요, 자기를 찌르는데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여전히 나는 미워. 자기 기도에 빠져 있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를 삼켜버려야 됩니다. 왜? 이거 성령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우리는 주문 외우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분명히 자기 인생이 다 박살이 나고 자기 가정이 다 깨어진 게 사울 때문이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그 마음에 성령이 역사하여서 뭡니까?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이보다 더 큰 용사가 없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향하여 노래하게 되어지는 것이 기도의 역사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서가 보여주는 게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루실 때 나의 한계 정도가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그 마음들이 내 안에 마음껏 비집고 들어와서 나를 마음껏 만드시고 하나님은 완전히 다 뒤집으셔도 괜찮은 그런 기도, 진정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여호수아는 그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자리가 무대가 옮겨지고 있는데 사실 이 자리조차도 너무나 그의 삶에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정복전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얄론 골짜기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렇게 지역에 보면요, 예루살렘에 이렇게 딱 그 베들레헴 이런 성들 있잖아요. 다 성이죠. 그 지역에서 서쪽으로 끝까지 가면 지중해예요. 지중해 바다가 있어요. 그 예루살렘과 바다 사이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아래까지 쭉 한 45km 셰팔레 지역이라고 해서 골짜기가 5개가 있어요.
그게 아얄론 골짜기도 있고 엘라 골짜기도 있고 성경에 나오는 골짜기들이 있어요. 골짜기라는 말이나 평지라는 말이나 똑같습니다. 우리는 골짜기 하면 깊이 이렇게 파였다고만 생각하는데 워낙 그 지역 자체가 그런 파인 지역이 좀 워낙 넓으니까 실제로 가면 거의 평지예요, 평지. 그러니까 전투하기 좋고 또 농사 짓기 좋고 비옥하고 그와 같은 특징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투하면 거의 다 이 지역에서 전투하는 거예요. 블레셋은 해안에 있고 이스라엘은 이 내륙의 성에 있다 보니까 항상 이 블레셋과 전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 지역이 바로 여기에요. 지금 여호수아가 여기까지 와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제 시작되어지는 부분에 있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죠. 항상 앞에서 어떻게 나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이 힘들다 그러면 뒤에 따라온 사람도 아 힘들어. 그렇죠? 한 사람이 감사하다 그러면 뒤에 따라온 사람도 감사하다. 한 사람이 믿음의 전쟁으로 기도하고 있으면 아 이건 믿음의 전쟁으로 기도해야 되는구나 하고 따라가고, 한 사람이 야 무슨 믿음의 전쟁이야 대충 그냥 때워 그러면 뒤에도 그냥 대충 때우는 거예요. 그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지금 여호수아가 이 장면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 아모리 왕들과의 전투 속에서 이어지는 속에서 하나님이 우박으로 그들을 정말 심판하시고 나아가는 장면 속에 하나님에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가 상상을 초월하는 태양아 머무르라. 머물다는 말은 온종일이라는 말입니다. 온종일. 온종일. 태양이 안 움직였네. 이게 아니라 온종일. 그의 전투 속에 온종일을 이 싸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도와주시길 원하는 마음으로 온종일 자기가 해야 될 싸움을 지금 싸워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특별히 14절을 좀 주목하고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싸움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 속에서 놀라운 승리를 주셨는데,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즉 아얄론 골짜기에서 일어난 일의 핵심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여호와께서 뭐라고요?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들었다니까 그냥 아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귀로 들으셨구나라는 건데, 사실은 이 말이 뭐냐면 말 그대로 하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에 순종하셨다. 진짜로 오베이예요, 오베이. 순종하셨다. 순종하셨다. 하나님께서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표현이 지금 여기에 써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태양아 머무르라 했는데 하나님께서 순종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순종하실 분이십니까? 아, 이거 되게 무서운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사무엘서와 역시 연결해서 보면 엘리 집안에 했던 말과 딱 연결해서 하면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느니라. 딱 이 말씀이에요. 엘리 집안의 그 집안 전부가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선을 너무 넘어버리는 거예요. 자식들이고 엘리고 선을 너무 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으니까 뭐예요? 하나님도 그 집안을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멸시하는 거죠. 근데 지금 뭐냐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존중할 때 하나님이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날이에요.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쉽게 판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쉽게 내가 결정하지 마십시오. 쉽게 선을 긋지 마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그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실 하나님에 대한 존중을 가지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이 무엇이냐면, 여호수아는 적어도 그의 전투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 그의 모습이 바로 기도였던 겁니다. 그 기도도 그냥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가 나를 삼켜버리는, 아니 그 기도 속에서 내가 다 만들어져 버린, 그 기도가 나를 완전히 새롭게 하는, 나는 절대 그럴 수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기도 가운데 내 이유가 다 사라진 거예요. 진짜 기도한다면 어떻게 미워하며 상처라는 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 기도한다면 어떻게 그 속에 인간적인 마음의 원망과 욕심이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바꾸어진 그 모습을 너무나 기뻐하시고, 네가 나를 존중하는구나. 그럼 내가 너를 당연히 존중하지. 하나님 그 사람의 기도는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 사람의 기도는 다 응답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의 기도는 좀 힘이 없어요. 너무 타락했어, 기도가. 좀 불순물이 많아요. 근데 누구? 초신자들의 기도는 하나님이 막 빵빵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왜? 그분들은 말씀을 듣잖아요. 진짜로 그대로 바뀌어요.
뭐 복잡하게 뭐 생각이 많고 막 어떻고 막 이런 거 안 따져요. 그분들은 그냥 그대로 바뀌어요. 그 말씀이 자신에게 오면 그냥 그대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더 순수해지길 원합니다. <laughs> 더 정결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아니 어떻게 태양이 머무르는 이런 역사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 그런 역사가 지금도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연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인생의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본 게 전부가 아닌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의 말을 순종하셨대요. 와, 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싸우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셨는데 어제는 뭐로 싸우셨냐면 하나님이 우박으로 싸우신 거예요. 우박으로 진짜 신기하게 어떻게 그 우박이 이스라엘은 안 떨어지고 아모리 왕들에겐 떨어지는 이런 일이 있느냐. 지금 뭐예요? 태양이 머물러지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무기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하나님의 무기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 무기는 정말 많아요. 하나님이 얼마든지 또 다르게 개입하실 수 있는 역사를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박국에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내 삶도 내 자녀도 태양도 별도 달도 모두 하나님께 묶여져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태양에게, 달에게, 별에게 질문을 한다면 아마 자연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야, 당연하지. 나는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분이 머물라고 하면 난 머무는 거야. 아마 바보 같은 질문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를 거예요. 이 기도가 우리는 대단한 기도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태양에게 야, 너 왜 그게 머물고 있었니 온종일? 그랬. 당연하지. 나를 만드신 분이 그러라고 했는데 내가 당연히 움직이지 않겠니? 나는 그분에 의해 움직여. 세상의 자연은 하나님께 묶여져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하나님께 묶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왜 새벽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께 묶여진 인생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의 무기가 되고 싶어서, 하나님의 언제든지 개입하는 인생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의 언제든지 나를 사용하시는 인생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세상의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개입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 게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세상의 모든 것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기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염려도 마시고 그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순종하셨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싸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이날, 우리의 기도부터 기도가 나를 삼키는 자리에서 태양이 머물러지는 이 놀라운 자리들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는 그와 같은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우실 것을 믿습니다. 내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의 무기는 어마어마합니다. 그 사실을 내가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